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십니까. 텐텐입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목이 쉬어서요. 오늘은 제 뽑기 기계를 소개할 텐데요. 뽑기 기계를 만드는 방법을, 이제 만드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요. 만드는 방법에서 실패해가지고 만드는 방법은 안 알려드리고요. 안에 내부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, 지금부터 한번 뽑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전을 넣어줄게요. 으악! 동전을 넣어줬습니다. 그리고 레버를 돌려줍니다. 이렇게 레버를 돌려주세요. 그러면은 카드가 나옵니다. 이렇게 레버를 돌리시면 많이 돌려야지 나와요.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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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 이렇게 한 번 돌려서는 안 되거든요. 어느 정도 나왔다고 하시면은 카드를 뽑아주세요. 저는 10이 나왔습니다. 10. 이렇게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. 한 번 더. 으악, 으악. 이렇게 해서 계속 돌려주겠습니다. 돌리는 방향은 자신 쪽으로 이렇게 머리가 일로 오게, 일로 카메라 쪽으로 오게 하면 됩니다. 돌리면은 나옴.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반대로 돌렸네요. 이렇게 계속해서 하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. 출처는 저거 아니고요. 이렇게 돌리시면요, 카드가 나옵니다. 카드가 얘가 진짜 어렵거든요. 근데 이렇게 좀 8이 나왔네요. 이렇게 카드 뽑기 설명이 없고요. 제가 만드는 거는 나중에 또 만드는 방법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이상으로 텐텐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